저 친구가 원래 자기 친구들이랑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지시하는 스타일인데요. 근데 여기는 형들에서 못하겠다고. <laughs> 그래서 말했죠. 회식이 오면 된다고. <laughs> 회식이 오면 된다고. <laughs>
회식이 오면 된다고. 근데 회식 가서 친해지고 나면
온대요. 그러니까요. 회식이 와서 친해지면 되니까.
아니 근데 이제 풀린 거. 첫 올려 해야지.
야, 와, 와, 방금. 와, 용돈, 용돈. 와, 용돈.
진짜 높이가 말도 안 돼.
와, 미쳤다, 용돈. 용돈 형님 진짜 미쳤다.
야, 이거 열등감 진짜. 오.
나이스 종차!
이, 원.
이야, 종차! 그러면 양쪽에 센터가 있네요, 지금. <laughs> 바라티. <laughs> 아우.
잘 봤는데.
잘 봤는데 진짜 아깝다.
아, 시네리 때문에, 아, 돌아가는데.
정찬이 두 발이야, 두 발. <laughs> 정찬이 두 발.
왜? 맞았어? 누구한테 까였어?
그 은철이한테. 지가 은철이한테 이거 한다 했잖아요. 지금 당했잖아요, 지금.
상기 오늘, 어우, 하늘 풀러 왔는데? 육아 스트레스.
<laughs> 육아 스트레스.
형 왜 그래요? 옆구리 아파요?
와, 용돈. 와, 점프력이 한 번 더 뛰는 것 같다. 와! 와! 와, 용돈, 용돈. 와. 이제 집에 가면 푹 자겠다. <laughs> 오. 반사신경이.
검은색인데?
검은색인데요? <laughs> 검은색인데요? <laughs>
자!
어우, 검은색, 검은 팀 교대야. 말이 안 나와.
교체, 교체.
교체요, 교체.
색깔별로 다 준비해야 돼. 심지어 노란색도 갖고 왔대.
<laughs>
몰라, 노란색 왜 했는지 모르겠어.
ABC, ABC.
그러니까 우리가 MC가 아니잖아.
한 번에 다 챙기는 거죠. 흰색도 있던데요.
아! 은철아!
혼자 리바운드 30개 하게 생겼다.
보통 다른 데 게스트 가면 흰색 검은색이니까.
그러니까요. 다 들고 왔어요, 진짜.
이야, 역시 몸 풀렸다.
야, 블루 화이팅!
뭐,
은철이도 계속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0대 12네요. <laughs> 몰랐어요. 야! 너무 좋았는데!
저 왼손 레이업?
야, 한 골도 못 넣었어?
<laughs>
0대 14, 0대 14.
야, 역사 하나 만들어보자.
아, 방금 너무 좋았는데, 파란색. 높이도 좋고, 비거리도 좋고.
비거리가 좋아. 이게 안 날라와.
이야.
나이스 패스! 나이스 플레이!
야, 바꾸자마자.
까비, 까비.
파란색 한 명이 누구죠? 파란색 한 명이 누구죠? 아, 동건이. 동건이가 슈터였구나. 소리 형도 원래 왼손이죠? 왼손잡이죠?
레이업은 왼손이 더 돼.
<laughs> 형이랑 같네요. <laughs>
그분 틀리지만 나랑 비슷해. 와우.
오!
아, 이거. 쏴야 돼, 쏴야 돼. 아, 쏴야 돼.
아우.
24초, 24초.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쏴야 되는데.
자, 1분.
수비.
자. 까비, 까비.
나이스! 야, 패스 좋다!
야, 은철이 전득점.
야!
블루 전득점.
와, 블루 전득점!
Three three three.
은철이 진짜 슈터였어. 2, 1.